제 얼굴에 침 뱉는 얘기인데 <laughs> 겉으로 볼 때는 그렇게 보이는데 현침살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뭔가 날카로운 기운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특히나 어떤 본인의 어떤 자존심이라든지. 예, 안녕하십니까. 청주에서 서륜정사를 운영하고 있는 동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남은 하반기잖아요.
예, 예.
남은 하반기에 양띠분들의 운세 알아보려고 해요.
예.
네, 이분들도 전체적인 어떤 운기가 들어와 있는지 자세하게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양띠이신 분들, 우리가 보통 천역성 이렇게 얘기해요. 역, 기차역, 터미널. 자, 돌아다니는 기질이 좀 있다라는 거예요, 양띠가.
음,
자, 그런데 이 역마가 사주에 좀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좀 뭐라 그러나 글자 그대로 좀 저속한 표현을 쓰면 좀 빨빨거리고 돌아다닌다.
음,
그래서 막 여기저기 그냥 가만히 한 군데 진득하게 앉아 있지를 못하고 좀 좋게 얘기하면 활동적이고 나쁘게 얘기하면 좀 진득하지 못하고 돌아다니는 그 기질들이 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네네.
그런데 양띠신 분들한테 천역성이라고 얘기하면 의외로요, 이 집콕이라고 얘기하는 분들 있잖아요.
음,
집콕, 방콕.
네네.
저 나가는 거 싫어해요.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활동적으로 돌아다닌다는 의미를 갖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통 부평초 같은 인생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음,
이렇게 흘러다니는. 그래서 제가 양띠거든요.
아, 네.
저도 어디 나가서 돌아다니는 거 되게 싫어해요. 거의 하루 종일 사무실에만 앉아 있거든요. 법당에만 있거든요, 제가.
네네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민등록 초본 같은 걸 띄보면요, 에이포지 한 두세 장이 나와요. 이사를 하도 많이 다녀가지고 약간 좀 요런 기운이 좀 있어요.
어, 음,
그리고 사람 자체가 약간 고상하고 기품이 있어 보여요.
음,
이 뭐 제 얼굴에 침 뱉는 얘기인데 <laughs> 겉으로 볼 때는 그렇게 보이는데 현침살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네.
뭔가 날카로운 기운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특히나 어떤 본인의 어떤 자존심이라든지 뭐 이런 것이 손상됐을 때는, 그래서 왜 양들이 드립한, 이 우리가 보통 양띠 그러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양이 아니고 면양이고, 우리가 띠에서 말하는 그 양띠는 염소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네네. 음, 음,
이게 받아버린다는 말을 가끔 써요, 이게.
음, 네네네.
자, 그래서 성격도 좀 굉장히 좀 급한 편들이 많고, 또 은근히 본인이 좀 드러나기를 갖다가 좋아하기도 하고.
음, 음,
자, 뭐 거듭 드리는 말씀인데 한 해 운세를 얘기할 때 항상 이, 삼, 사월 달 정도는 아직도 작년에 기운이 좀 남아 있고, 오, 유월 달부터 뭔가 변화 변동이 시작이 되는 것 같다가 이제 빠르면 한 유월, 길면 늦으면 한 칠, 팔월부터 이제 본격적인 갑진년 운세가 이제 시작이 된다.
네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네.
자, 그러면 이제 뭐 비교적 양띠이신 분들은요, 올해까지 상당히 좋은 운이에요. 사실은 좋은 운인데, 이제 본인이 피부로 느끼기에 있잖아요.
음. 음.
피부로 느끼기에 이 오, 유월 달이 좀 지나면서 오히려 반대로 기세가 좀 꺾인다는 느낌을 갖다가 좀 받을 수가 있어요.
어, 진짜요?
예. 이 작년까지는 장성살이라고 해가지고 사람의 이제 나이로 얘기하면요, 그 이십, 삼십 대의 기운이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그 에너지가 얼마나 강하겠어요, 이게.
음. 그죠.
자, 그러다가 오, 유월 달을 갖다가 좀 겪으면서 이제 산으로 얘기하면 작년이 정상이었던 거예요, 이게. 그러면서 이제 원래 한 오, 유월 달을 기점으로 이제 딱 꺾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나이로 얘기하면 이제 한 사십 대 이렇게 얘기해요.
음.
자, 요 사십 대가 제일 애매한 나이예요, 이게 사실은. 음. 이제 이십, 삼십 대 같이 그렇게 뭐 야근이라도 한번 하고 나면 맥을 못 춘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경쟁이라든지 어떤 승부의 상황에서 자꾸 뭐라 그래야 돼요, 이게 밀려나고 좀 뒤처진다 이런 느낌이 좀 들 거예요, 아마 이게.
아. 네네네.
그래도 상반기까지는 작년에 기운, 아직 장성상의 기운이 남아가지고 아직까지 기세가 좀 등등했었거든요.
네.
그러다가 이제 사월 달부터 무언가가 좀 꺾인다라는 느낌이 좀 들기는 해요.
음.
자, 그런데 이 사십 대라는 나이가요, 이십, 삼십 대에는요 에너지는 굉장히 강한데, 우리가 보통 어떤 그 요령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어떤 노하우 이런 거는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이것이 그냥 에너지만 강해요, 이게.
음.
그러면 사십 대 같은 경우에는 이십, 삼십 대에 비해서 에너지는 떨어졌지만 그렇다고 노년기에 비해서 아직도 창창한 나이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십, 삼십 대에 없던 어떤 경험이라든가 노하우가 쌓였어요, 이게.
음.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전성기라고 말씀하실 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오히려 사십 대, 바로 이 올해 들어오는 반안살의 기운이 어쩌면 진정한 전성기가 시작됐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어. 본인은 이제 거듭 드리는 말씀으로 이제 뭔가가 자꾸 쇠, 기세가 좀 꺾이다, 자꾸 뭐가 좀 밀린다 이런 느낌이 좀 들는지는 몰라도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실질적인 전성기가 이제 도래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네. 어.
자, 반안살 얘기할 때 지위가 놓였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 말안장이 놓였다는 거예요, 이게. 자, 안장이 놓였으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타고 달릴 일만 남은 거예요, 이제.
네네.
그래서 어, 그간의 어떤 노력에 대한 보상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런데 올해까지는 굉장히 좋은 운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뭐 전 시간에 언제 한 말씀을 드렸는데, 개인적으로 다 다르기는 하지만 거의 평균적으로 얘기할 때 상승하는 운이 한 육 년 가고 하강하는 운이 또 한 육 년 가요, 이게.
음. 네.
그래서 보통 뭐 우리가 운이 좋다 그러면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고, 운이 나쁘다 그러면 나쁜 일이 생길 것 같은데, 어, 뭐 생틀린 <laughs> 말은 아니긴 하지만 보통 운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 공격적으로, 능동적으로, 주도적으로 움직일 때 유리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 어, 하강한다, 운이 나빠진다 얘기하면 뭔가 수동적이고 소극적이고 방어적으로 움직일 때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음. 네. 음. 네. 네네.
그러면 양띠신 분들 같은 경우가 이제 올해까지는 딸패가 들어와서, 화토를 얘기하면 딸패가 들어왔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따야 돼.
음.
이럴 때 공격적으로, 능동적으로 모험도 좀 해야 되고.
음. 네.
자, 오르막이 있으면 반드시 또 내리막이 있고, 또 꽃도 피면 지듯이, 자, 작년 올해까지가 최고 정점에 있었다면 이제 슬슬 하반기로 들어요. 이제 내년부터는 수비 모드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자, 내년부터 삼재가 시작이 됩니다.
네네.
자, 삼재는 내 기운이 깔아앉는다, 침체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우리가 보통 수성한다, 성문 걸어 잠궈 놓고 지키듯이 수성하는 마음으로 지내면 별 문제 없이 넘어가겠으나 뭔가 공격적이고 능동적으로 움직이면 낭패 보기가 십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음. 음. 음.
그렇다면 올해는 반드시 어딘가에 이 좋은, 어느 정도 좋은 운이라 그랬어요. 올해까지는. 이 운을 이용해서 무언가 자리를 잡고 있어야 돼.
네네. 음.
왜? 이제 내년부터 시작해서 삼 년간은요, 패턴의 변화를 주면 안 좋은 운으로 접어들기 때문에 쭉 꾸준하게 어떤 패턴을 갖다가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부터 최소한 삼 년을 갖다가 원래 확실하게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음. 네. 음.
굳이 무언가 변화, 변동, 뭐 창업을 한다든지 확장을 하신다든지 뭐 이전을 갖다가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요, 내년부터는 별로 좋지 않는 시기로 접어드니까 가급적 어느 정도 운이 괜찮다고 하는 이제 올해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 정리를 하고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성문 걸어 잠궈 놓고 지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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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인생이라는 전쟁터에서 약간 이런 수비 모드로 이제 바꿀 준비를 올해 꼭 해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저희 양띠분들 중에서 안 그래도 이런 걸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이게 또 선생님 봐주신 게 정말 띠만 보고 보편적인 걸 말씀해 주신 거니까 내 식년을 연, 연, 연월시 넣고선 하면 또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거겠죠?
예. 예. <laughs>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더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통해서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